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제이 깍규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십 명 당첨 이벤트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당첨자 발표에 앞서 다시 구독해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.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퀴즈의 정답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메리카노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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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싸싸싸싸싸. 정답은 바로 아메리카노였습니다. 당첨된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우! 당첨 닉네임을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 이대호님, 그리고 두 번째 김창은님, 세 번째 천이 씨에이치이오엔님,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시 새벽님 네 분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 후! 와우! 네 분은 영상의 댓글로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쿠폰 번호를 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구독자가 늘어나거나 특별한 날에 이벤트를 열겠습니다. 자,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사랑해요. 못 받으신 분들도 다음 기회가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유용한 정보 및 재미있는 영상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합니다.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깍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후! 감사드려요. 뿅. 요 사십 명, 요 사십 명, 요 감사합니다. 요 사십 명이다. 후! 앞으로 더 전진, 앞으로 전진, 앞으로 전진.